모의고사 날이라서 일찍 나왔습니다. 요즘에 영상을 좀 많이 안 올라왔잖아요. 또 고딩이니까 이제 게임보다는 학업에 집중해야 하지 않을까 또 싶기도 하고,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결정해본 게 그냥 모든 게임을 끊으려고요.
이게 무슨 소리야?
딱 시험 끝날 때는 뭐 하겠죠. 시험 끝날 때 뭐 하겠는데, 그리고 또 개인 사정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 뭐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스트레스 받은 일도 있었고, 게임 세상에선 떠나려고요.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게임 영상이 아닌 브이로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